야, 너는 이러 이런 게 나빠서 상위 고과를 못 주겠어. 저 말이 맞는가? 아, 내가 네 입장이 돼봤는데 말이야. 뭐 이런 얘기 해봤는데, 이제 삼성전자 DS 전체에서 가장 시급하게 해야 될 일이 뭘까를 생각해 봤어요. 어, 그랬더니 그게 이제 원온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원온원이라는 게 뭔가 하면, 어, 일 대일로, 어, 이제 같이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평가 피드백을 하는데, 야, 너는 이러 이런 게 나빠서, 어, 너는 상위 고과를 못 주겠어. 그리고 나서 네가 잘하기 위한 좋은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를 막 해주세요. 그때 제 머릿속에 들어온 생각은 뭐, 뭘 건가 하면, 아, 저 사람한테 나는 이렇게 나쁜 사람이구나, 이런 인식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. 그게 지금 평가 피드백이라는 거에 문제인 거죠. 원온원이라는 건 저기 써놨지만 직속 상가는, 상사랑은 최소한 월 한 번 한다. 그러면 우리가 만나서 평상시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. 또 원온원 하다 보면 아, 극장 간 얘기도 할 수 있고요. 이번 주에 가장 슬픈 얘기 또는 가장 즐거운 얘기도 할 수 있고요. 근데 이런 것들이 차근차근 쌓여서 서로 간의 교감이 형성되면, 그러면 조금 아, 그때 봤는데 이런 게 좀 아쉬워요, 이런 얘기를 해도 되거든요. 피드백을 하려면 어, 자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그 피드백의 내용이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너는 뭐가 부족해가 아니라, 아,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았을까를 얘기하는 게 피드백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려면 훨씬 더 기회가 많아야 돼요. 어, 그래서 앞으로 좀 원온원을 활성화를 꼭 해야 되겠다. 그게 저도 보면 사업부장님들, 그 다음에 뭐 혁신센터장님 이런 분들을 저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여러 뭐 사업부나 센터에 있는 실장님, 센터장님 이런 분들은 최소한 저는 두 달에 한 번씩은 이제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하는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. 원온원이나 이런 거 할 때, 어, 주의를 했으면 하는 게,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본다. 근데 저, 저 말이 맞는가? 저도 옛날에 그런 얘기 많이 했거든요. 아, 내가 네 입장이 돼봤는데 말이야. 뭐 이런 얘기 해봤는데 안 되는 얘기더라고요. 어떻게 남의 뇌를 카피해요, 제가. 그 사람의 뇌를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본다라는 거는 저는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listening and talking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원온원의 가장 기본은 판단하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대해서 얘기했으면 좋겠고요. 많이 듣고, 그리고 진심으로 생각하고 그 현장에서 얘기하는 그런 원온원이 우리 조직 전체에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. 이제 그렇게 만들 거고요. 원온원을 막 하다 그러면 이것도 사실은 교육이 좀 필요해서 리더들부터 이런 면담에 대한 코칭 스킬에 대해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교육기회를 많이 넓히도록 하겠습니다.
피드백 루프가 구성이 돼야 되는데, 그러니까 한 사람이 관리할 수 있는 인원의 수가 무한정이진 않거든요. 어, 그래서 조직을 좀 재구성해야 되겠다, 이런 말씀도 드렸고, 그 중소 조직장 정비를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, 어, 모든 조직이 일괄적으로 이렇게는 안 돼요. 이렇게는 안 되지만, 어, 대충 이제 소조직은 한 열에서 열다섯 명 정도 구조로 다 되면 원온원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어, 그를 통해서 서로 피드백을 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형성됐습니다. 리더들에게 꼭 부탁하고 싶은 거는 많은 사원들을 받으면 그분들이 성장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주기적인 피드백을 통해서 어, 그분들이 발전할 수 있는, 그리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